Hello everyone! 아꿈선의 미스터 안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6학년 11단원 We Should Save the Earth의 주요 표현들을 같이 공부해 볼게요. 이번 단원에서는 먼저 권유하는 표현을 배웁니다. 권유한다는 말은 남에게 무언가를 하라고 이렇게 권한다는 말이죠. 우리가 영어로 권유하는 표현을 하기 위해서는 how about, how about을 사용합니다. 한번 문장으로 같이 볼게요. How about using the stairs? How about using the stairs? How about을 쓰면 무엇 무엇을 하는 건 어때? 라는 표현을 만들 수 있어요. 지금처럼 how about using the stairs 하면 계단을 이용하는 것이 어때? 라는 뜻이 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using the stairs에서 using, use를 쓰지 않고 ing를 붙인 using을 쓴다는 거예요. 이것을 꼭 기억하세요. 같은 방법으로 how about turning off the water? Turn이 아니라 turning, ing를 붙였죠? 한 번 더 따라해 봅시다. How about turning off the water? 이번엔 종이를 재활용하는 것이 어때? How about recycling paper? How about recycling paper? 우리 그 다음으로 배울 표현은 의무를 표현하는 표현으로 should, should를 사용합니다. 이때 조심해야 될 거는 여기 L이 있다고 should라고 읽으면 안 돼요. should 아니고 should. 무엇 무엇을 해야 한다라고 사전에 나올 텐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 영어로 무엇 무엇을 해야 한다라는 말을 하기 위해 쓸 수 있는 단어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Must, have to, 그리고 should. 모두 다 사전에서 찾아보면 무엇 무엇을 해야 한다라는 의미로 사전은 나오는데 의미가 조금 달라요. 일단 가장 강한 의미는 바로 must. 이 must를 사용하면 정말 해야 되는 아주 강한 의무를 말해요. 마치 안 하면 죄를 짓는 범죄가 되는 그런 의무를 must라고 그래요. 법과 관련된 걸 must고 그거보단 조금 약한, 조금 덜 강한 의무가 have to. Have to를 그래서 우리가 보통 많이 쓰죠. 그리고 그거보다는 조금 약한 게 should, should예요. Should는 약간 우리가 무언가를 꼭 해야 한다기보다는 남한테 이렇게 권할 때, 이렇게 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할 때 그런 느낌으로 쓸 때 should를 씁니다. 그걸 하나 알고 넘어갑시다. 자, 한번 문장으로 연습해 볼게요. We should save energy. We should save energy. 자, 우리 앞에서는 ing를 붙였죠? 하지만 should에는 ing를 붙이지 않아요. 붙이면 안 되고 무조건 그 단어의 원래 형태로 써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save 모습이 변하지 않고 그대로 save를 쓰고 있어요. 그 다음 문장 볼게요. We should recycle things. We should recycle things. 여기서도 recycle, recycling 하지 않고 recycle.
원래 모습 그대로 쓰고 있죠. 자, 이번엔 좋은 표현 하나 알려줄게요. 우리 유튜브 구독하다는 subscribe라고 합니다. We should subscribe 아꿈선. 우리는 아꿈선을 구독해야 돼. 구독했겠죠? 한 번 더 따라해 볼까요? We should subscribe 아꿈선. 자, 우리 한번 복습해 봅시다. 먼저 계단을 이용하는 것이 어때? 라는 문장. How about using the stairs? Using. 우리는 에너지를 절약해야 해. We should save energy. We should save energy. 마지막으로 you should subscribe 아꿈선. 당신은 아꿈선을 구독해야 됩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